손이라도 잡아봐서 좋구나. 임영신. 두어 걸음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지팡이 하나와 흔들리는 두 다리를 붙들고 반나절 걸려 우체국에 간 소리 할배. 침대에 실려온 소리 할매와 눈먼 소리 할배가 우체국에서 만났다. 귀마저 캄캄해져 거동 못하는 팔십 년 지기 할매. 요양병원으로 보내고 혼자 되었다. 이십 년 넘게 보태기만 했던 소리 할매. 돈을 찾으러 왔다. 한쪽 귀에 꽂은 보청기에 대고 고함고함 지르다가 다섯 번 만에 비밀번호를 맞춰 예금을 해약했다. 이제 됐다. 며느리가 하라는 대로 다 했다. 다행이다. 예금을 할매 명의로 해놓아서 이렇게 만나 손이라도 잡아볼 수 있구나. 잘 있거라. 이렇게 보니 좋구나. 할배도 잘 있으소. 겨우 주고받은 애끓는 한마디. 이불 밑으로 잡은 손을 놓지 못하고 절뚝절뚝 따라가는 소리 할배. 겨우 한번 침대에 실려 세상에 나온 소리 할매를 이 생에 다시 볼 수 있을까? 손이라도 잡아봐서 좋구나.